그럼 이제 우리가 국민 저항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탄핵 인용 전에 지금 우리 모두가 동의하지 않는 바죠. 그 폭력을 조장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혹시 들려주실 분 계신가요?
저는 대부분의 상식적인 어, 특히나 보수 우파 시민분들이라면 선동 안 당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음,
음,
그래요.
음,
저는 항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방어적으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떤 평소에도 나에게 어떤 위해를 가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전 도망가라고 말해요.
음, 음,
상대하지 말고.
음,
저는 그렇게 스탠스로 해서 우리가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어, 표- 어, 전달할 수 있는 부분들, 우리의 의견들, 그러면 활동을 하고 한다면 문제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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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할게요.
네?
폭력 선동하는 사람들이 있다 치면은 저희 입장에서는 그냥 손절해야 돼요. 예, 그냥 손절하는 게 맞고 저희가 지금도 애, 애초에 계속 얘기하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 뭐 그 폭력하면 안 된다.
음,
예, 이미 폭력하면 안 된다. 계속 얘기했고 지금 계속 맨날 무세 폭력하면 안 된다 무세해가지고 저희는 폭력 안 해요 지금. <laughs> 폭력하는 사람은 일단은 그냥 손절해야 돼요.
음, 네.
손절해야 되고 어, 뭐 지금 그렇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네. 저는 그 헌재 결정이 나기 전에 탄핵 그 인용이 나기 전에 폭력 조장하는 거는 전부 첩자로 간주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 폭도로 몰고 아니면 첩자 투입해서라도 흥분된 분위기를 조장하고 그래서 홍콩과 똑같은 수준으로 내란죄 씌우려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이 부정선거 개입한 나라 중에서 평화시한 나라만 어, 미국이 정상적으로 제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콩고 같은 경우에는 내전이 일어났지요. 그래서 어, 이번에 서부지법 사태에서도 봤듯이 그 우리 브라이트에서도 직접 가신 분이 계셨습니다. 영장 발부되기 전까지는 어, 이렇게 잘 막고 있다가 발부되니까 음, 담당 뒤로 물러나가지고 이렇게 들어올 공간을 만들더란 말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들어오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언론은 촬영해서 가고 그리고 또 그 사이에 선동하는 사람들 중에 언론인이 끼어 있었고 그랬던 게 드러났지요. 그래서 어, 폭동 프레임을 씌워서 중도층의 지지율을 잃게 우리를 고립시키려는 전략을 가진 첩자라고 저는 간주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그 이거를 저희가 당당하게, 그러니까 당당하게가 아니라 뭐 당연한 건데 계속 홍보해야 돼요. 어. 우리는 무조건 비폭력이니까 하면은 책임 안 진다. 어, 뭐 이상한 뭐 네가 예를 들어서 뭐 갑자기 열받아가지고 뭐 화나가지고 뭐 흥분해가지고 뭐 혼자 돌발 행동한다. 아, 그럼 우린 당신 우리 의견 아닙니다. 어, 저희는 항상 비폭력하고 어, 어, 뭐 불법 안 저지르고 그러는 사람들이니까 그 하면은 너희는 이제 우리 편 아니다. 어, 뿌락치다. 이게 손절을 해야 돼요. 어. 진짜 손절해야 되는 게 맞아요. 예.
자, 그러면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음, 아닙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반대 상황에 대해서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죠. 탄핵이 만약에 기각이 돼서 우리 편이 원하는 대로의 결과가 나왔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유튜버 사이에서도 말이 많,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제가 잠깐 들은 바로는 어, 모 유튜버가 우리가 탄핵이 기각되는 순간에 태극기 같은 거를 품에 숨기고 바로 집으로 귀가해야 된다는 의견이 있었고, 그리고 박근혜 때도 그랬듯이 이렇게 뭐 죽창을 들고 기다리고 있는, 이렇게 둘러싸듯이 어, 에워싸가지고 죽창을 들고 기다리고 있는 좌파 세력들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 거기에 좀 더 그 가설의 무게가 실리는 게 지금 우리 우파들이 국민 저항권을 말할 때는 폭도다 이렇게 했으면서 이제는 어, 좌익 세력들이 자기들이 이제 피해 혁명을 해야 된다. 국민 저항권을 우리가 발동해야 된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전국이 이렇게 가다 보니까요. 네, 그래서 그 상황에 대해서도 우리가 휘말리지 않게 뭐 트럼프가 대선 당선됐을 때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트럼프 지지자들이 폭동을 일으킬 이유가 없는데 막 방화하고 막 차 위에 올라가고 그런 모습이 언론에 보도되었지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이기는 순간에서도 기, 어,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바로 귀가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인터넷이든 아니면 시위 옆 사람한테 전해주세요, 전해주세요 하든 그렇게 해서 널리 알려놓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거, 저는 거기에 덧붙여서 그냥 가라고 하면 사실 안 갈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지구의 날 아시는지? 네, 그 여덟 시 되면은 지구의 날에 어, 십 분 동안 사람들이 같이 한 마음으로 소등을 해서, 전등을 소등을 해서 어, 의견을 알리는 그런 방식인데요. 그런 것처럼 지금 뭐 헌재에서 있다가 나중에 뭐 한 삼십 분 거리에 사시는 분들, 뭐 한 시간 거리에 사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그러면은 탄핵 기각 후 삼십 분 후, 그리고 한 시간 후에 소등을 해서 어, 우리의 그 여론조사로 지금 잡히지 않은 멈춰진 여론조사를 대신할 우리 국민의 여론을 보여주자. 이러한 취지로 어, 캠페인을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은 좀 더 돌아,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좀 촉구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봤고, 음, 네,
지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기각되면 바로 집으로
네, 뭐 저도 뭐 기각되면 집으로 가는 게 맞는데, 근데 뭐 다들 걱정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근데 좌파는 실체가 없어요. <laughs> 좌파는 실체가 없고요. 인마들은 그냥 그 모기인 뭐 에이아이 이런 애들을 이런 애들이 주로 주로 있는 애들이라 가지고 막상 크게 엄청나게 큰 수요 사태 발생하진 않을 겁니다. 왜냐면은 저도 막 처음에 일월달, 이월달 계속 지켜봤는데 엄청난 큰 사태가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광주에 우리 세이버 갔을 때도 뭐 처음에 얘기 많았잖아요. 뭐 인마들 같이 붙어 있고 뭐 시비 걸고 할 것 같다. 근데 시비 안 일어나고 뭐 지금도 딱히 큰 거 없어요. 왜냐? 얘네들 실체가 없어요. <laughs> 한 줌 다니고 어, 실제로 한 줌 다니고 없기 때문에 조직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하진 않을 거예요. 뭐 한두 명 정도 뿌락치 돼가지고 그런 애들이 있긴 할 건데 그걸 이제 우리가 회피 회피해가지고 빨리 집에 가야죠. 근데 예, 빨리 집에 가는 건 맞고 너무 그거를 걱정 크게 하실 필요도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걔네들 실체가 없어요. 얘네들은 그냥 사이버에만 있어요.
아, 그런데 다시 우리 주제로 돌아가자면은 사실 우리가 국민이 국가의 어, 뭐 자유나 아니면은 어, 처벌권이나 그런 거를 위임하고 우리가 대신해서 우리가 폭력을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한 게 사회 계약이고 사법이 할 일이잖아요. 그런데 난리 났네.
진정해.
머리에 걸려서 그런가? 좀 구해주세요.
아유,
얘를. 저 말고 얘를.
이제 좀 외향적이네요.
얘 발톱에 네, 발톱에 제 머리카락이 걸려가지고 좀, 예, 좀 당황했나 봅니다. 네.
폭력 시위인가요?
네, 폭력 어, 시위네요. 네. 그래서 지금 어디 이야기하고 있었죠? <laughs> 진짜 까먹을 만하다. 음. 음. 아, 그렇게 우리가 사회 계약을 맺었는데, 뭐 사실 이 계엄 사태 전에도 그렇고, 어, 사법이 혹은 입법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라는 인상을 국민한테 줘서 계엄 전에는 약간 뜨거운 감자가 사적 제재 아니었겠습니까? 네, 그런 것처럼 지금 그냥 불법이 자행되고 국민한테 경찰의 권력, 그리고 검찰의 권력, 군인의 권력이 없다는 것을 빌미로 민주당에서 혹은 서부지법에서 불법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어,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한 거죠. 그래서 그 국민저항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됐는데요. 그러면 이 세력들에 대해서 음, 장기적으로 혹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어, 제가 뭐 앞에서 얘기한 것 같기도 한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폭력, 비폭력 이 주제 자체가 뭐 단기적인 주제가 아니라 계속 장기적인 주제거든요.
네.
예, 결론은 뭐 일 년 아니에요. 뭐 한 몇십 년 계속 해야 되는 주제고, 어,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일단 행동은 무조건 비폭력, 불법.
음. 네.
아, 불법 아닌 거. 뭐라 해야 되나?
네.
어, 합법. 어, 합법 플러스 비폭력. 이거는 무조건 깔고 가야 돼요. 항상 앞으로. 그런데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것들에 대한 공격은 저희가 이제 하면 되고요.
음.
예. 어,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저희가 지금 뭐 문화, 사상, 언론 싹 다 먹혀 있어가지고 이거를 회복시키려면은 그 쉽지 않아요. 예.
음.
쉽지 않고 어, 뭐 교육 그리고 언어 뭐 이런 프레임부터 저희가 다시 하나씩 하나씩 뺏어와야 되거든요.
음.
그렇게 하는데 우리가 뭐 폭력을 한다. 그러면 이제 좌파들이랑 이제 다를 게 없어져요. 예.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그 다시 회복해야 될 가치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는 이제 가치로서 얘기를 하는데 그 가, 음, 그 가, 그 가치들은 폭력에, 폭력에 이제 그 뭐야, 폭력이랑 상관없는 가치잖아요.
음.
저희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 비폭력, 그 합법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음.
계속.
음. 음, 중의적으로.
저는 어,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서 조직적인 체계와 준비를 갖추어 두어야 한다.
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음, 똑같이 국민 저항권을 뭐 스크럼을 짜는 방식이건 아니면 방패를 드는 방식이건 적용한다고 했을 때도 국민 변호인단처럼 이렇게 뭐 국민의 몇 퍼센트가 뭐 몇십만 명, 몇백만 명이 가입한 국민 변호인단에서 한다. 스탠스를 그렇게 잡는다. 그리고 공식적으로 경고를 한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위법한 게 아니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어, 어, 아니, 그 법리적인 거는 나중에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겠지만은 일단 다수의 서명 동의한 국민의 어, 의견이 담겨 있기 때문에 만약에 국민의 절반 이상을 넘긴 인원이 서명을 했다.
네. 음, 음,
이건 어떻게 보면 국민의 뭐 여론이나 큰 뜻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최대한 어, 최소한의 방법으로 그런 좀 저항적인 방법 그게 필요하다면 그런 과정을 조직적인 과정을 거쳐서 해야 되지 어떤 개인끼리 개인끼리 소통해서 움직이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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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저는 이 말씀을 듣기 전까지만 해도 실체가 없어야지 처벌하기 어렵지 않을까. 혹은 국민 육백만 명이 모였는데 어떻게 처벌할 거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라도 어, 먼저 선포를 하는 것이 어, 유리할 수 있겠다.
네.
이런 생각도 드는 바네요.
음.
음, 그러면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죠.
제 생, 그러니까 저는 형님 생각이랑 저랑 합쳐가지고 이제 선전포고는 하되 폭력적인 선전포고 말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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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전포고.
아, 선포, 선포.
그치? 그 선포, 선포, 어, 네네.
행- 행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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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포. 예.
그러니까 이제 선포, 어, 선포를 하는데 비폭력적인 선포.
음.
저는 이제 그 입장입니다. 왜냐면 그거 하는 걸 안 하는 것도 차이 다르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행정부를 의도적으로 마비시킨 상황에서 입법을 하루에 수십 건씩, 음, 만, 어, 몇십 개를 하고 그 짧은 시간에 국민들이 반대 투표를 하지 않으면은 뭐 악법이 그대로 만들어지고 그리고 국민이 투표로 막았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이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해서 투표로 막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민주적 정당성을 무효화시키면서 이름만 바꿔서 같은 법안을 또 내곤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느 민주공화국에서 이렇게 하루 종일 매일같이 국민들이 입법 반대를 몇 시간 동안 안 하면 악법이 수십 개가 생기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겠습니까? 그러면은 이러한 불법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그것은 불법이라기보다도 뭐 자유민주주의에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그런 입법 활동은 뭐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갖춰진 거니까. 그렇지만 아 그러니까 뭐 국민들이 어- 당연히 반대를 매일같이 하셔야 되는 거고. 네.
저는 안 그래도 저도 이거 한번 알아본 적이 있거든요. 이거는 진짜 공산화하기 위한 그 중국 뭐 화교 그 간첩 반국가 세력들의 입법 쿠데타가 맞아요. 왜냐면은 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하루에 몇십 개씩 이렇게 그 법안 쏟아내는 나라가 없습니다. 제가 이거 검색해봤어요.
네, 면에도 없습니다.
예, 없어요. 없고 또 우리나라 자체도 옛날에는 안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 다른 나라 어느 국가든 뭐 평균적인 그 평균치가 있을 거 아닙니까? 어느 정도 그 사람들이 이제 맞다고 이 정도 이 정도면 인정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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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평균치에 다들 놀고 있는데 지금 우리만 이렇게 놀- 여기 놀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된 것도 몇 년 안 됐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그냥 쉽게 해가지고 그냥 입법 그 내란이에요, 내란. 네.
음,
민주당이랑 반국가 세력들의 내란이고 그렇게 내란이 이제 펼쳐지게 된 거는 뭐 굳이 따지자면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 폭발했죠, 이제.
음,
예.
음,
이십 년대 이후부터는 아예 그 우리나라 모든 게 행정부 빼고 지금 다 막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래가지고 이제 윤 대통령이 계엄을 하신 거고 지금 우리가 이제 계몽령이 된 거고 그 전까지 계속 하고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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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이십 년 처음부터 이제 바로 부정선거 터졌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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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입법 쿠데타 이거 사법 지금 카르텔 다 먹혔거든요. 그나마 이천십육 년도 박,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는 그 언론 교육, 뭐 시민단체 이런 애들이 먹혔지 사법부는 솔직히 먹힌 건 아니었어요.
음, 음, 음,
사법부는 그냥 그 여론에 항복을 한 거지 굴복을 한 거지 사법부 먹, 먹히진 않았어요.
음.
근데 뭐 아시지만 뭐 우리 김명수 금마 된 다음부터 대법원장 임명된 다음부터 뭐 그리고 이제 우리법 연구에서 싹 다 다, 다 들어오고 중앙지법 다 내쳐지고 막 그런 식으로 그 그런 일이 발생했지 않습니까?
네, 그랬던 걸로 기억납니다. 음,
그때 이후로 뭐 한 몇 년 지났잖아요. 예, 몇 년 지났으니까 이미 <laughs> 얘네들 하는 거는 입법 쿠데타, 사법 쿠데타가 맞고, 음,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반국가 세력이 맞고요.
음, 음,
척결해야 되는 게 맞고, 저희가 진짜 맨날 진짜 이거 해야 되는 게 맞고, 어제 저 봤는데 이제 어제 했거든요.
음,
어제도 이번 주 토요일까지, 일요일까지 끝냈는데, 와, 일요일 날 몇, 몇십 개지?
음,
한, 한 오십 몇 개인가 육십 몇 개 있대요.
음, 음.
시간 많이 걸렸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꼭 해야 됩니다, 이거 진짜.
아, 그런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게 과연 입법기관이 할 일이 맞는가? 이런 식으로 국- 응, 네.
내란, 내란이에요.
이런 식으로 국민이 민주적 저항, 어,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한 방식으로 저항했는데도 그냥 이름만 바꿔서 또 내고 또 내고 이것이 딱 명시적으로 음, 성무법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아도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입법으로서 옳은가? 그리고 완전히 불법을 자행하는 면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입법부에서 사법기관도 아닌데 일단 내란이라고 선동을 하지 않았습니까? 어느 어느 데서 이렇게 불법으로 검경 동원해서 내란죄라고 선동하고 그리고 대 어, 뭐 체포권도 없, 권한도 없는데 대통령을 권한 없는데 납치하는 납치하는 거죠. 네, 권한 없는데 데려가는 거는 체포가 아니라 납치죠. 어, 뭐 하고 불법 현수막에 내란 적혀 있고 무죄 추정의 원칙은 개나 주고 어, 뭐 불법 보도에 전부 내란해가지고 보도 다, 다 내보냈죠. 그리고 지들까지 사, 사- 지들이 사법 사법부까지 다 해먹고 세상에 어떤 법적 심판이 이렇게 헌법에 보장된 대통령의 권리 행사를 법에 없는 심판을 자기가 먼저 내려가지고 국민들의 의견을 선입견으로 오염시킨 다음에 국민의 뜻이라면서 내란에 대한 재판을 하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루어지는 재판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앵무새님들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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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버리시는데.
짜장면 같은 거 맛있어요? 어, 일단 뭐 제가 뭐 굳이 이 주제가 아니더라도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하고 딱 끝내겠습니다. 일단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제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미국 뭐 다른 나라 해가지고 이제 좌파에 대한 환멸을 사람들이 다 느꼈어요. 예, 다 느끼고 있고 어, 이제 이제 우파로 돌아갈 그 변곡점이에요. 예, 변곡점이고 많은 그 전 세계인들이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앞으로 싸워 나가야 되거든요. 계속 계속 싸워 나가야 되는데 어 근데 이제 싸워 나가는 방향을 어떻게 하냐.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일 번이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합법, 이 번 비폭력, 그리고 삼 번 선비짓 하면 안 됩니다, 이제. 어, 선비짓 진짜 하면 안 되고 얘네들이랑 뭐
비폭력이 선비짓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아 그러니까 이제 비 근데 비폭력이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비폭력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그 그, 그 선비짓이라는 게 뭐 대화 타협해가지고 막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음,
좋은 말로만.
어 얘네들이 얘네들이랑 어차피 대화 타협 안 되는 애들인데 얘네들이랑 하는 그걸 의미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저 제가 말하는 비폭력은 불법이랑 폭력만 안 하는 그 모든 제 그 모든 나머지 것들 있잖아요.
음.
뭐 사이버전, 댓글전, 여론전, 그리고 뭐 인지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대방을 상대방의 이제 뭐 정신까지 무너뜨리는, 예.
음, 음.
그리고 뭐 봐주면 안 돼요. 예.
네, 사실 이렇게 좀, 좀 잔인해 보이지만, 어, 사실 모독, 조롱 이런 걸로 인해서 실제 폭력 사태가 안 일어나면은 그게 상책이라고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를 그걸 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뭐 선비짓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이제 뭐 대통령께서도 그 대신에 우리 뭐 그렇죠.
아, 네네.
예. 어 뭐 예를 들어서 우리처럼 그라운드 씨처럼 붓으로 싸워주는 사람이 있- 있나 치면은 뭐 배인규라든지 아니면 우리 일반 시민들처럼 아스팔트 나가지고 하는 그런 그 칼과 창을 들고 하는, 여기서 말하는 그 진, 진짜 칼창은 아니고 이제 문 문신 무신 이렇게 있어야 되고요.
아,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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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제 조화가 돼야 돼요. 뭐 옛날처럼 뭐 문신만 있어가지고 에헴 이렇게 하다가 진짜 계속 두드려 맞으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불법이랑 폭력만 아닌 모든 것들을 전방위적으로 해서 이제 그들을 공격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 가치 있잖아요. 우리 가치. 우리 가치를 계속 설파를 해줘야 됩니다.